무역 거래의 두 번째 단계인 응답 과정 중에서 두 번째, 조회 회신 관련 이메일 훔쳐보기입니다. 이전 동영상에서도 잠시 언급한 바 있지만 인리즉 조회를 접수했을 때에는 즉시 회신을 해야 합니다. 일부러 인콰이리를 보낼 정도라면 거래 성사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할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첫 페이지는 응답 혹은 회신 중 조회 회신은 어떻게 쓰는가? 그에 관한 일반 사항입니다. 거래 제의에 대한 회신 즉 문의와 요청 inquiry and request에 대해서는 지난 동영상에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조회에 대한 회신 reply to inquiry인데 이제 아시겠지만 인콰이리에 대해서는 즉시 만족할 수 있는 회신을 해야 하는데 다음 요령으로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조회에 대한 사의 표명 및 조회 내용의 골자를 기술하며 상품 설명 또는 기술을 과장 없이 간략하게 하도록 합니다. 조속한 주문이 유리한 상황이라면 강조하는 것이 좋고, 카탈로그나 가격표를 보낼 때에는 필요시 이에 대한 보충 설명을 담도록 합니다. 즉답이 곤란하거나 견본 수배가 어려울 경우에는 별도 통지 또는 송부 예정임을 언급하도록 합니다. 이번 페이지는 요청의 응답, 가격과 견본 등을 송부한다는 조회회신 사례입니다. 상대방이 요청한 카탈로그, 가격표, 판촉자료 등을 발송하였으며, 배송 가능 기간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Dear Sirs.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inquiry of January 15th. 귀사 1월 15일자 인콰이리잘 받았습니다. As requested, we are sending our catalog and promotional literature by DHL. 요청하신 대로 카탈로그와 판촉 자료를 DHL 편으로 보내 드립니다. Also enclosed is our price list, which will show you our best quotations on CFR Sydney. 당사 최선의 시드니 도착도 가격을 보여주는 가격표도 동봉하였습니다. Regarding the delivery terms, we can ship in f weeks after receipt of your order confirmation in writing. 선적 조건과 관련 귀사의 주문 확인서를 서면으로 접수한 후 5주일 이내에 선적할 수가 있습니다. Best regards. 이번 페이지는 요청에 응답, 카탈로그와 가격표를 선보한다는 조회 회신 사례입니다. 상대방이 요청한 사항들을 발송하였으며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함을 알리면서 구체적인 문의가 있으면 최상 조건으로 견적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Dear Sirs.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letter dated October 15th. 귀사의 10월 15일자 서한 잘 받았습니다. As requested, we are sending our catalog and price list by DHL. You may visit our website www.hana.co.kr. 요청하신 대로 카탈로그와 가격표를 DHL 편으로 송부합니다. 당사 생산 설비에 대하여 더 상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당사 웹사이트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당사의 제품 중 몇몇이 귀사의 용도에 부합하기를 바랍니다. Upon 귀사의 구체적인 문의 사항을 접수한 후 최선의 가격과 조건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Looking forward to hearing from you. 답신을 기다립니다. Best regards. 이번 페이지는 요청의 응답, 가격 및 거래의 조건 제시하는 조회 회신 사례입니다. 상대방의 인콰이리에 감사하며 그에 따라 두 개의 모델에 대하여 가격과 선접 조건을 제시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Dear Sirs. We appreciate your inquiry of March 25th and we are pleased to quote you as follows. 귀사 3월 25일자 인콰이리에 감사하며 다음과 같이 견적을 제시합니다. Model number HW201 $35 per unit. Model number HW301 $45 per unit. 모델 번호 HW201 대당 35달러 모델 번호 HW301 대당 45달러 가격은 암스테르담 도착 기준이며, 귀사의 수수료 3%를 포함합니다. 귀사의 신용장을 접수한 후 4주일 이내에 선적 가능합니다. 즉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페이지는 요청의 응답, 카탈로그와 가격표 송부하고 조기 주문 권장하는 조회 회신 사례입니다. 상대방의 인콰이리에 감사하고 그에 따라 견본, 색상 견본, 가격표를 보냈으며 판매 촉진을 위하여 저가 견적을 하였으니 조기에 구매를 확정하기를 권장하는 내용입니다. Dear Sirs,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letter dated July 5th inquiring about our leather goods. 당사의 가죽 제품에 대해 문의하는 귀사 7551자 서한 잘 받았습니다. As you requested, we are sending our samples, color swatches and price list by DHL. A glance at our price list will let you know that we have cut our prices to rock bottom in order to develop our sales in your country. 귀사의 요청에 따라 견본과 색상 견본 및 가격표를 DHL 편으로 발송합니다. 가격표를 한번 훑어보시기만 해도 귀국에서 판매 확대를 위하여 가격을 최저 수준으로 인하하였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As the market is slow these days, you can buy at very competitive prices at this time. If, however, orders from the U.S. and Europe rush in, we cannot maintain our prices anymore. Therefore, we would like to strongly advise you to confirm your purchase within the validity, which is two weeks from today. 요즘 시장이 침체되어 있어. 지금은 아주 경쟁적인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미국과 유럽의 주문이 쇄도할 경우 당사는 더 이상 현재 가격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가격의 유효 기일인 금일로부터 2주간 이내에 주문을 확정하실 것을 권합니다. Looking forward to hearing from you soon. 조속한 회신을 기다리겠습니다. Best regards. 이번 페이지는 요청의 응답, 카탈로그, 견본집 및 가격표 송부하는 조회 회신 사례입니다. 상대방이 요청한 인조가죽의 카탈로그, 샘플북, 가격표를 송부하면서 현재 주문이 많으므로 조기 선적을 위해서는 조속한 주문이 권장된다는 것을 알리는 내용입니다. Dear Sirs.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inquiry of April 5th. As requested, we are sending you the catalog, sample book, and price list of our PVC sponge leather as enclosed. 귀 사월 오일자 인콰이리 잘 받았습니다. 요청하신 대로 첨부와 같이 당사 PVC 인조 가죽의 카탈로그, 견본집 및 가격표를 보내드립니다. On our price list, our C.F.R. New York prices are shown along with detailed particulars of our artificial leathers. 당사의 가격표 상에는 당사 인조 가죽 제품에 대한 상세한 사양과 함께 뉴욕 도착도 가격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For your reference. Our products have been selling extremely well in many foreign countries as well as the domestic market. Please understand that they are well accepted by most major producers of auto furniture, home furnishings, luggage and handbags, and so forth. 참고로 당사의 제품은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많은 해외 국가에서도 아주 잘 팔리고 있습니다. 내장재, 여행용 가방 및 핸드백 등의 주요 생산 업체 대부분으로부터 인증받고 있음을 알아주십시오. As we have been receiving quantity orders recently, if you want any of them shipped immediately, we would strongly advise you to place your order without delay. 최근 대량 주문을 받고 있으므로 즉시 선적되기를 원하는 물품이 있다면 바로 발주하시기를 권합니다. Best regards. 이번 페이지는 요청에 응답, 견본집을 송부한다는 조회 회신 사례입니다. 문의에 따라 PVC 스펀지 시트의 견본집을 송부하면서 다양한 엠보싱을 보유한 자사 제품의 장점을 강조하고 현지에서의 재고 비축과 조기 주문을 권장하는 내용입니다. Dear Sirs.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inquiry of March 20th for our PVC sponge sheet. As enclosed, we are pleased to send you our sample book showing the full range of our products. 당사의 PVC 발포 시트에 대한 귀사의 3월 21자 인과일이 잘 받았습니다. 동봉한 대로 당사 제품군 전부를 보여드리는 견본집을 성부합니다. As you may know, our products have been enjoying excellent sales for a long time and are superior to any other products in the market since the patterns and embossments are very unique. 알고 계시다시피, 당사 제품은 오랜 세월 동안 우수한 판매 실적을 기록해 왔으며, 문양과 엠보싱이 아주 독특하기 때문에 시중에 다른 어떤 제품보다도 우수합니다. Therefore, we trust that it would be very good for your expansion of sales if you keep them in your regular stock. 그러므로 귀사의 정기 재고로 보유하신다면 귀사 매출 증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As the material costs have been increasing since the end of last year, we would recommend that you conclude the business immediately. 작년 말일에 원료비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즉시 거래를 마무리하시기를 권합니다. Best regards. 이번 페이지는 요청에 응답, 견적 및 견본집을 송부한다는 조회 회신 사례입니다. 상대방의 인콰이리에 따라 샘플 북과 견적서를 발송하였고 최근 수요 증가로 조기 주문을 권장한다고 하고 있으며 대량 주문 시 할인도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Dear Sirs, with reference to your inquiry of May 10th. We are pleased to inform you that a volume of our sample book, showing a complete range of our patterns, has been sent to you by DHL. For the prices and the terms of sale, please find our detailed quotation attached. 5월 1일자 귀사의 인콰이리와 관련 당사의 모든 패턴들을 담은 견본집 한 권을 DHL 편으로 발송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가격과 판매 조건에 대해서는 첨부된 견적서를 참고 바랍니다. Please be advised that we can guarantee that any of these patterns can be shipped within three weeks from the receipt of your order. However, we would strongly advise you to release your order without delay in view of the recent heavy demand and the tight schedule of our production line. 어떠한 패턴이라도 발주일로부터 3주일 이내에 선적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나 최근의 수요 급증과 생산 라인의 타이트한 일정 등을 감안하여 지체하지 않고 주문하시기를 권합니다. For the quantity orders over 10,000 yards, we will allow 5% discount from the prices as indicated in our quotation. 1만 야드 이상의 대량 주문에 대해서는 위 견적서상의 명시된 가격으로부터 5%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Awaiting your reply. 답신을 기다립니다. Best regards. 이상으로 무역 거래의 두 번째 단계인 응답 과정 중에서 두 번째 조회 회신 관련 이메일 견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도 응답 과정 중에서 두 번째 조회 회신 관련 더 많은 이메일 사례와 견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